할렐루야, 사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월 십삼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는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도 정작 사랑에 목말라 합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말은 하지만 교회 안에 분쟁이 끊이지 않는 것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본질과 현상 사이에서 갈등하며 혼돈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기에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본질적 삶임에도 드러나는 현상은 미움과 다툼이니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기독교인에게 사랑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기독교인의 본질 자체가 소멸하고 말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이 버거운 것은 어쩌면 사랑의 소멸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본질을 회복하지 않고서는 현상의 변화와 성숙을 기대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특히 사랑이 없으면 우리의 삶과 신앙은 아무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본은 이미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셨고 예수님께서 몸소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 우리의 구원을 이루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사랑이란 자기를 희생하며 자기 것을 내어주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합니다. 행함과 진실함이란 삶에서 자기 희생이 뒷받침되어야 함을 뜻합니다. 이렇게 보면 언뜻 사랑이 타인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가 사랑할 때 하나님께 더 큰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해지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보기 원한다면 서로 사랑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받기 원한다면 원수까지도 사랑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사람을 사랑하길 바랍니다. 오직 사랑만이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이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향한 그 희생의 사랑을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도 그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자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일 때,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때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이 나타날 것이고 우리 안에 더욱더 크게 역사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더욱더 크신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